저는 한국맨 산타입니다.
저는 안동맨 산타입니다. 저는 일본맨 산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벌써 겨울이 왔어요.
예! 실제로는 가을이지만 곧 있으면 겨울이에요.
여, 여러분들 오, 겨울이 되기 전에 숨바꼭질 한 판 할까요?
예!
자, 누가 술래 하실까요? 시원하게 가위가위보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니.
<laughs>
어?
다시 가위. 아,
주찬우, 아니, 일본맨 산타 바꿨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일본맨이 술래로 하기로.
안돼, 안돼, 안돼.
다시.
알았어. 십, 구, 팔,
아니, 삼십 초!
육,
야, 한동맨 빨리 가자. 아니, 한동맨 산타 빨리 가. 자,
영, 아니, 바꿨어.
우리 같이 다니자. 우리 한국맨 산타 우리 같이 다니자.
그래.
어, 기차도 지나간다는데?
팔, 구, 십, 일. 저희는 산타답게 땡땡 하겠습니다.
음, 아니,
팔, 구, 십. 야, 야, 너 그거 어디서 났냐?
난 차 타고.
그거 너 어디서 났어? 뭐냐? 어? 나?
나 지금 숨지도 못했어.
달라. 한, 한, 안동, 한, 안동.
안 되겠다. 난 여기서, 난 여기 하고, 그 다음에 대나무 헬리콥,
그건 말해. 그래도 말해줘야지. 어, 어디인지.
대나무 헬리콥, 대나무, 대나무 헬리콥터. 아, 나는 북극산으로 올라가 볼까?
못 찾겠다, 깨꼬리. 안 돼. 네.
난 계속 여기 날아다녀야지.
음, 끝났네.
찾아야 돼.
난 여기가 좋겠어.
힌트 산타. 아니.
나의 힌트, 트리 어딘가. 음, 트리가, 난 트리에 있어. 힌트가 트리야.
한 번 더 하려고?
저 별로 가야 돼.
응?
네, 여러분들. 오!
그래서 부족하구나. 한 번 더 써야 돼.
저기 별로 가서 별에서 내려.
왜 부족해? 미션 하면 열 개 주는데.
별에서 내려버리기.
미션은 열 개 주나?
여기가 좋겠구만. 아, 경치 좋네.
한 개 무효가야.
등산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힌트.
힌트, 느, 힌트는 나 트리 어딘가에 있다고.
아니, 트리가 너무 많잖아.
아니, 크리스마스 트리 어딘가에 있다고. 한가, 그 힌트 하나 더 줄게.
뭐?
한가운데 있어. 한가운데 어딘가. 여기 진짜 못 찾음. 완전 멀리 있어. 여기 거의 올라가기 불가능함. 걸어가기엔. 걸어가기엔 여기 올라오는 거 불가능. 나 하늘을 날고 있는데? 대나무 헬리콥터 안 하고?
어, 별이다. 와. 어.
나 별 어딘가에 있어. 세 번째 힌트.
오로라가 폈다.
날차.
안 좋다.
여기 못 가. 여기. 나 지금 여기, 나 지금, 나 지금 하늘을 날, 나 지금 핵 썼어. <laughs>
어디인지 알려줘, 했으면.
나 별, 나 크리스마스, 나 한가운데 별 있어. 거기에 나 있음. 나 지금 핵 쓰는 중. 아니, 어, 야, 나 여기 있어. 이거 핵임. <laughs> 핵이야, 이거. 나 핵 씀. 야, 우리, 야, 한동맨, 한동맨 산타 우리 핵 쓸래?
네.
핵 씀.
아니.
핵 쓰자.
못 찾겠어.
핵 썼다. 요, 오, 됐다.
빨리
안녕히 계십시오. 나는 더 위로 올라갑니다.
어, 오로라 폈다.
난 우주로 가야겠어. 오! 두발로 숨. 핵 썼다, 완전. 예? 나 잡아야 돼.
잡았다.
아니야, 나 잡아야 돼. 나 잡아야 돼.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나 잡아야 돼, 나 잡아야 돼.
나도 잡아야 돼. 응, 나 못 잡, 나 다시 별로 간다. 나 또, 나 잡아야 돼. 유후. 나 잡아야 돼.
나도 핵 쓰고 있어.
나도 핵 쓰고 있어.
잡았다. 한동맨 산타 탈락.
아니야, 한동맨 산타 탈락 안 됐어.
이거 안 잡히냐?
안녕하세요.
안 돼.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아, 나 탈락했어요.
제가 사름 지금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안에 저 잡아야 돼요. 네, 내가 승리할게, 한동아. 나 지금 스케이트를 타고 있거든.
엄청 빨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띠. 예, 우리가 승리했다.
야, 이리 와.
<laughs>
승리한 기념으로 저 박스 하나만 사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어, 강력은 왜 뛰어나?
이제 나는, 나는 뱅기차가, 승하차 기차가 됐다.
들어라.